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임박한 예루살렘 도성의 파멸과 함께 장차 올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예루살렘 도성의 파멸은 아주 가까운 미래에 있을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은 그보다 더 먼 미래에 있을 일이지요. 예수님께서는 이처럼 종말을 이중적인 그림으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예수 그리스도의 첫 번째 오심으로 이미 임하였다. 그리고 또한 하나님의 나라는 장차 예수 그리스도의 두 번째 오심으로 완성될 것이다 라는 사실을 여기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죠. 예수님의 초림과 예수님의 재림, 이 두 사건 사이의 시대를 중간 시대라 부른다고 했지요. 그 중간 시대는 상당한 기간이 있을 것입니다. 이미 우리는 예수님이 오시고 다시 오실 그러한 그 중간 시기를 살아가고 있죠. 벌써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한 2000년이 지났고 이제 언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지 알 수 없지만 그러나 그때가 임박하였다는 것을 느끼고 또 이러한 시기를 우리는 다 종말이라 부릅니다. 하나님의 언약 백성의 공동체인 교회는 바로 이 중간 시대를 살아가고 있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위임해 주신 대로 교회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서의 거룩함을 지키고 유지하는 그러한 귀한 사명을 받았고 또한 동시에 교회는 하나님 나라를 증거하는, 그래서 열방 가운데 제사장 나라로서의 그 부르심과 사명을 이루어갈 그러한 사명을 또한 받았죠. 이러한 두 가지 사명을 교회 내적으로 또한 교회 외적으로 완수하면서 이 세상의 여러 유혹과 시험, 그리고 사단의 공격과 또 인성에게 있는 이 부패한 본성들로부터 자신들을 지키고 또 이러한 외부적 내부적 고난과 또 핍박에 대해서 참고 인내하며 구원을 이루어가야 할 것입니다. 먼저 오늘 20절에서부터 24절을 보면은 이 내용은 임박한 예루살렘 도성의 파멸에 대해서 말씀하죠. 예루살렘 도성의 파멸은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불과 한 세대도 지나지 않아서 이미 성취된 역사입니다. 20절에 예루살렘이 군대에게 포위당하는 것을 보거든 그 도성의 파멸이 가까운 줄 알아라. 그때 유대에 있는 사람들은 산으로 도망하고 그 도성 안에 있는 사람들은 거기에서 빠져나가고 산골에 있는 사람들은 그 성 안으로 들어가지 말아라. 그때가 기록된 모든 말씀이 이루어질 징벌의 날들이기 때문이다.
유대 전쟁사를 기록한 이 유대인 역사가 요세푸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요세푸스가 쓴 유대 전쟁사에 보면은 이 당시에 로마 제국은 이 로마 제국의 지배 항거에서 여러 민족들이 일어났고 그 가운데 유대인들도 독립전쟁을 펼치는데 유대 독립전쟁이 주후 66년부터 74년까지 있었습니다. 주전 66년부터 74년까지 있었습니다. 이것을 보통 7년 전쟁이라고 부르게 되는데 이 주전 69년에 7월 1일에 이집트의 알렉산드리아에 머물던 베스파니안 황제가 이집트 주둔 군대에 의해서 황제로 추대가 되고 그리고 로마 제국 동부 지역도 이 베스파니안을 로마의 황제로 인정을 하죠. 이렇게 이 로마 제국의 실권을 쥔 사람이 이 베스파시안인데 이 사람이 이제 황제가 되고 주 70년에 그 아들 티투스가 있는데 티투스 장군이 이집트에서 예루살렘으로 파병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 티투스가 로마군 4개 군단을 이끌고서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공격을 하죠. 그래서 주 70년에 이 예루살렘은 멸망하게 되고 성전은 파괴됩니다. 예수님의 말씀대로 불과 한 세대 지나지 않아서 그대로 성취가 된 것이죠. 이 로마 군대는 예루살렘 거주민들을 굶겨서 죽일 목적으로 이 예루살렘 성 주변에 돌벽을 쌓고 외부로부터 식량 유입을 철저하게 봉쇄했다라 그래요. 예루살렘 도성 안에 위치한 안토니아 요새. 이 안토니아 요새는 예루살렘에 가면은 우리가 흔히 비아 돌로로사라고 하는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메고 고난의 길을 걸어갔다고 하는 그 거의 첫 번째 지역에 있는데, 이 안토니아 요새가 70년 7월 말경에 점령이 되고 성전에서, 예루살렘 성전에서 드리던 제사는 70년 8월 6일로 중단이 되었다고 합니다. 마침내 7월 말에 성전은 이 로마군에 의해서 점령이 되고 불에 타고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을 예수님의 그 말씀처럼 파괴가 된 것이죠. 그리고 70년 9월 초에 예루살렘 전역이 로마군에 의해서 장악이 되면서 수많은 거주민들이 살해되거나 포로로 잡혀가거나 예루살렘 도시는 완전히 멸망하고 맙니다.
이로써 스룹바벨 이후에 재건되었던 제2성전, 이 제2성전 시대는 막을 내리게 되지요. 이때 수십만의 유대인들이 죽고 10만 명에 가까운 사람들이 포로로 잡혀가고 이러한 7년 전쟁은 그렇게 예루살렘의 멸망으로 그치게 됩니다. 7년 전쟁에서 죽은 사람이 자그마치 한 100만 명 정도가 넘었다고 이 요세푸스는 유대 전쟁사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끔찍한 일이죠. 예루살렘 도성이 이 과거 바벨론 제국에 의해서 파멸당했던 것처럼 느부갓네살에 의해서 성전이 다 무너지고 솔로몬 성전이 회파되며 또 성전 기물들은 다 약탈당하고 그리고 그 귀족들과 왕들은 포로로 끌려갔던 것처럼 그러한 일이 지금 예수님 당시 그리고 불과 그것도 한 세대 지나지 않아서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똑같이 반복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임박한 예루살렘 파멸의 날을 지금 예고하시는 것이고 그날이 바로 구약 성경에서 언약을 저버리고 신실하지 않았던 언약 백성에 대한 하나님의 징벌이 예언된 그 모든 말씀이 이루어지는 징벌의 날이라 이렇게 일러주신 겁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이처럼 예루살렘 도성의 파멸과 성전 파괴를 왜 중요한 사건으로 미리 언급하셨던 걸까요? 역사가 요세푸스는 예루살렘 멸망과 유대인들의 죽음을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평가하며 이렇게 기록합니다. 유대인들이 만민의 구세주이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수난을 가한 바로 그 시대에 하나님께서 공의를 나타내셔서 멸망이 그들을 덮쳐 마치 감옥에 갇힌 듯이 그곳에 갇힌 것은 참으로 공정한 일이었다. 요세푸스의 평가는 유대인이 예수 그리스도를 죽인 그 피값을 자신들이 하나님에 대한 언약의 반역으로 친히 그대로 치른 것이다. 하나님께서 공의를 나타내셔서 그들을 멸망으로 치신 것이다. 그러한 일은 참으로 공정했다라고 평가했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예루살렘 그 파괴와 성전의 파괴는 역사적으로도 큰 의미가 있습니다. 정치적으로도 경제적으로도 종교적으로도 커다란 파장을 불러일으켰는데 이 사건을 정치적으로 보면은 한마디로 지도상에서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완전히 사라지게 됩니다.
당시에 로마 제국이 그 지역을 점령하였고 그 지역을 유대아라는 라틴어 공식 이름 아래 로마 집정관, 법무관이라고 하는 계급의 총독이 직접 다스리는 그러한 로마 영토로 바뀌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속국의 형태 가운데 부분적이나마 허용되었던 자율권이 이제 완전히 소멸되고 그야말로 식민 통치 아래 로마의 직접 통치를 받는 땅으로 전락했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로 경제적으로 보면은 이 전쟁, 유대 전쟁으로 인해서 예루살렘뿐만 아니라 유대 전역이 황폐화되고 수많은 유대인이 살해됩니다. 마사다라고 하는 요새가 지금도 가면은 사람들에게 유적으로 남겨져서 방문하게 되는데 그 높은 요새 몇 년 동안을 버티면서 살던 사람들이 결국은 로마 제국의 군대에 의해서 버티지 못하고 그 안에 남아있던 사람들은 모두가 다 결국은 죽고 서로를 죽이고 마지막 그러한 사람들까지 다 죽은 그러한 사건이 남아있지요. 참으로 수많은 유대인들이 이 사건을 통해서 살해됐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팔레스타인 유대 거주민 가운데 3분의 1이 죽었다라고 할 만큼 그렇게 추산을 합니다. 엄청난 손실이 있었고 또 유대 땅은 로마 황제의 개인 소유로 바뀌게 되죠. 그래서 팔레스타인의 유대인들의 다수는 자신의 땅을 잃고 노예로 전락하는 노예와 다름없는 소작농으로 전락해서 경제적인 그런 손실은 이루 말할 수 없었다 그래요. 우리 입장에서 종교적으로 보면은 예루살렘 성전의 멸망은 큰 의미가 있습니다. 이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됨으로 인해서 유대인과 그리스도인 사이의 경계가 확연하게 드러나게 됩니다. 이 당시에는 유대인이 그리스도인이었고 유대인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로 개종했죠. 그러나 이 유대교와 그리스도교가 새롭게 세워진 교회와 또 기존의 유대교가 혼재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예루살렘 성전을 통해서, 성전 파괴를 통해서 이를 중심으로, 성전을 중심으로 했던 유대인의 종교적인 삶이 그 뿌리에서부터 완전히 붕괴되고 이제 성전 제사를 드릴 수 없는 그런 형편이 되면서 대제사장이라고 하는 직분이 완전히 소멸될 수밖에 없었죠. 성전 제도가 붕괴되었다는 사실이 극명하게 드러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사건은 구속의 역사 속에서 이제 유대 전쟁과 성전 파괴는 유대인과 그리스도인의 희미했던 경계를 보다 확실히 구분짓는 계기가 됩니다. 그래서 유대교와 그리스도교는 제각기 독자적인 종교 체계로 발전하게 되고 이로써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도 새롭게 규정됩니다. 더 이상 하나님의 언약 백성은 아브라함의 자손, 혈통적인 유대인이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사람이면 누구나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요, 하나님의 언약 백성의 공동체인 교회의 한 일원이 되는 것이죠. 이러한 의미가 바로 예수님께서 이 성전 파괴, 예루살렘 파괴를 미리 말씀하신 그러한 의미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25절에서 28절을 보시면 예수님은 임박한 성전 파괴만이 아니라 장차 오게 될 재림의 사건에 대해서도 말씀을 하십니다. 25절 보면 그리고 해와 달과 별들에서 징조들이 나타나고 땅에서는 민족들이 바다와 파도의 성난 소리 때문에 어쩔 줄을 몰라서 괴로워할 것이다. 사람들은 세상에 닥쳐올 일들을 예상하고 무서워서 기절할 것이다. 하늘의 세력들이 흔들릴 것이기 때문이다. 그때의 사람들은 인자가 큰 권능과 영광을 띠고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볼 것이다. 인자의 오심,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뜻하죠. 이 재림을 뜻하는 종말의 사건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처음 오실 때는 가장 연약한 비천한 모습으로 오셨죠. 가장 구석진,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곳에 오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는 그렇지 않습니다. 인자가 큰 권능과 무한한 영광을 띠고 하나님의 임재와 그 영광을 상징하는 구름을 타고 이 땅에 오실 것입니다. 모든 민족이 그 예수님의 재림을 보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재림은 모든 인류에게는 큰 두려움을 가져다 줄 우주적인 사건이 될 것입니다. 주후 70년에 예루살렘 도성이 파멸했고 성전이 파괴되며 하나님의 심판이 있었던 그 사건. 이 사건은 오늘 우리 본문에 보자면 예수님은 앞으로 한 세대에 있을 약속의 말씀으로 주신 것이죠. 그리고 그 말씀은 불과 한 세대 후에 성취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징벌의 날이라고 예고하신 것처럼 그날이 그대로 성취됐던 것이죠. 그렇다고 한다면 예수님께서 지금 바로 이어서 재림을 예고하시는 말씀도 머지않아 역사 속에 성취될 것입니다. 그날 역시도 모든 징벌과 심판의 날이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누구에게나 징벌이고 누구에게나 심판이 될 것은 아니죠. 오히려 예수님께서는 그날이 오히려 구원의 날이 될 것이다. 그때 너희는 일어서서 너희의 머리를 들어라. 너희의 구원이 가까워지고 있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세상은 우주적 현상에 떨고 기절하고 괴로워하겠지만 하나님의 언약 백성은 고개를 떨구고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오히려 하나님의 구원이 가까이 왔음을 알고 일어나서 머리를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아라 라고 예수님께서는 먼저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 백성 여러분, 하루에도 낮이 있고 밤이 있듯이 사람들 또한 낮에 속한 사람이 있고 밤에 속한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 더 이상 혈통적 유대인 아브라함의 자손으로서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그리스도의 피로, 그리스도의 부활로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 낮에 속한 사람이 된 줄을 믿습니다. 그러한 사람답게 우리 매일의 일상, 우리의 모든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신뢰하는 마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사모하고 그날이 올 것을 확신하며 두렵고 떨림으로 경외하는 마음과 참된 경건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 가십시다. 언약 백성의 공동체인 교회는 하나님의 마지막 사명을 순종하기 위해서 거룩을 이루어가는 내적 사명과 하나님 나라를 증거하는 외적 사명을 구체적으로 무엇을 어떻게 실천해야 할지를 찾고 기도하고 더불어 함께 힘을 모아서 순종하는 복된 길을 걸어가십시다. 그렇다면 종말은 우리에게 두려움의 날이 아니라 기쁨의 날이 될 것입니다. 그날은 심판의 날이 아니라 우리에게 구원의 날이 될 줄로 믿습니다.